안녕하세요, 사도입니다. 오늘은 8월 31일 패치 노트를 읽어드릴 겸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와 그리고 업데이트된 컨텐츠들을 좀 설명 좀 도와드릴게요. 8월 31일 업데이트된 사항 중에 제일 중요한 게 하나 있죠. 이제 서버 이전인데 많은 인원들이 한 번에 이동을 할까봐 이제 3차로 나눠져서 진행을 합니다. 9월 2일 첫날에 한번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9월 4일 12시에도 진행, 그리고 9월 6일 수요일에도 마지막으로 진행이 되고, 이전 가능 조건들이 있어요. 총 그 이벤트 기간 동안 2회가 이동이 가능한데 50레벨 이상 캐릭터를 보유해야 되고, 서버 이전할 때는 2400 다이아가 필요합니다. 이동 가능한 서버는 월드 던전 나누는 것처럼 이렇게 그룹별로 나눠져 있고요. 1그룹에선 1그룹으로만 이동이 가능하고 2그룹에선 2그룹으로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헷갈리지 않게 참고하시고요. 길드도 이전하는 게 중요하겠죠. 고레벨 길드 같은 경우는 키우기가 너무 힘들어요. 길드가 가면 갈수록 경험치도 늘어나고, 길드 이전할 때는 4000 다이아가 이제 추가로 필요합니다. 이게 서버 이전을 할 때 길드가 탈퇴를 하니까 그 기존에 쌓였던 기여도가 다 삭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벤트 기간 동안 길드 기여도 획득량이 상향이 됩니다. 골드 기부도 상향이 되고, 모리움 기부, 다이아 기부, 그리고 지령들도 상향이 되네요. 마력주입 2페이지 단계, 기존의 1, 2단계에서 이제 3, 4, 5단계까지 추가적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아무래도 제일 위에 있는 옵션들이 가장 좋은 옵션이겠죠. 3단계 같은 경우는 피해 감소, 명중, 방어, 이중 피해, 기본 피해, 명중, 체력 정신 인내는 이제 취향껏 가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는 인내가 좀 나와 보이네요. 인내, 피해 감소, 그리고 방어까지. 극대화 저항 확률 1.5%랑 극대화 확률 1.5%, 그리고 피해 감소 무시 12 추가적으로 붙고요. 창고 확장이 추가가 되네요. 지금 60개에서 80개로 추가가 되는데, 기존에 귀속템들은 좀 넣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가지고 되게 힘들었었는데 이번에 추가가 되네요. 자, 1일 퀘스트 개선. 저번 업데이트에서 나침판이라는 새로운 아티팩트가 나왔죠. 1일 퀘스트로 얻는 공헌주화 자체가 개수가 상향이 되네요. 레벨별로. 그리고 1일 퀘스트 완료 시 골드 보상도 30% 상향이 되고, 공헌주화가 상향이 된 만큼 1일 퀘스트 최대 완료 횟수가 40회에서 30회로 축소가 됩니다. 1일 퀘스트 몬스터 처치수가 20마리에서 40마리 정도 더 개선이 되네요. 원래는 이제 나이트크로우가 1일 퀘스트 약간 숙제 게임이라고 했죠. 하루 종일 일퀘하고 뭐 다른 컨텐츠는 별로 즐기지도 못한 상태에서 또 다음날 1일 퀘스트를 또 진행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많이 있었는데, 1일 퀘스트 자체의 그 비중을 좀 줄여준다는 것 같아요. 다른 컨텐츠도 같이 즐길 수 있게끔. 보스 몬스터 드랍 아이템 개선. 개수가 무작위였던 이전과 달리 드랍 아이템 개수가 고정으로 자, 1, 2, 3, 4 공동은 6개, 5공동 7개, 6공동 8개, 그리고 격전지 죽음의 기사는 9개. 이렇게 고정적으로 어떤 아이템이든 드랍이 된다는 것 같고요. 61지역에서 64지역을 제외하고 바로 68지역으로 넘어가서 제가 사냥 중이거든요. 그때는 64지역이 당연히 68보다는 이제 공격력이 낮겠지만, 그러니까 몬스터가 더 수준이 낮겠지만 64지역 같은 경우는 전체 다 성공몹이어가지고 너무 아팠어, 사냥을 하기에. 근데 이번에 그 부분을 좀 변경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던전 2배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원래 저번 주까지만 해도 수련의 숲 이벤트여서 그때 수련의 숲 상자들을 2배씩 줬었는데, 이번 주에는 이제 번영의 땅으로 이벤트 지역이 변경이 되면서 사금과 모리온이 추가로 드랍이 됩니다. 자, 루트비 수련일지 이벤트, 출석 체크 이벤트인데, 아무래도 번영의 땅이 지금 이벤트 지역이다 보니까 시간 충전 장치를 주고요. 눈물이랑 상증 이런 걸 주네요. 이제 일지를 구매를 하시면 이제 추가적으로 출석 체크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고요. 여기도 뭐 눈물이랑 상증 그리고 시간 충전 장치 이런 거를 주네요. 밤까마귀 서클릿이랑 주얼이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무기외형이나 탈 것도 한 번씩 진행을 했었고, 기존 캐시 악세인 부적이랑 브로치도 한 번씩 진행을 했었던 이벤트죠. 루트비 수련 지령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뭐 길드 출석이랑 기부, 그리고 보스도 잡고 특수 던전 몬스터들을 처리하면은 이제 뭐 이런 아이템을 주겠다. 이제 눈물을 조금씩 주는 것 같아요, 요즘에. 아무래도 1tier 파템들은 대부분 맞추신 분들이 많고 영웅 장비로 넘어가는 그런 단계다 보니까 얼어붙은 눈물을 이벤트 보상으로 주는 모습이 보이네요. 밤까마귀 장비 패스 1400 다이아죠. 패스를 구매하면은 단계가 올라갈 때마다 이제 뭐 악세랑 각종 버프, 세공석 이런 거를 주네요. 단원 패스, 패스권이 또 두 개가 나와요. 33,000원씩 두 개가 나오는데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 있는 수집템이에요. 단원증표 2랑 단원증표 1, 명중3 방어3이 올라가고요. 경험치 획득량 50%가 올라갑니다. 다른 과금을 못하더라도 만약에 66,000원 정도가 무리가 안 된다 싶으시면은 이런 단원 패스 먼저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그거 외에는 뭐 이벤트 종료된 것들이랑 오류 같은 거 수정이 되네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To get away, to see you again, see you again. To see you again.